안녕하세요. 오늘은 고시원 룸투어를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은 여긴 문이고요. 제일 먼저 볼 수 있는 건 거울이 붙어 있습니다. 그래서 항상 여기서 모습을 체크하고 나갈 수가 있습니다. 이게 거울이 꽤 길어가지고 전신 거울의 역할을 톡톡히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옆으로 가면 손전등이 있고 나름의 인테리어로 드림캐쳐를 달아놨습니다. 그리고 밑에는 제가 빨랫감을 모아놓는 바구니 같은 거고, 여기는 이제 옷이 들어있는 상자고, 이거는 이제 짐 정리를 하기 위해서 오늘 다이소에서 사왔습니다. 그리고 이쪽에는 이렇게 행거가 있는데요. 이 행거가 굉장히 중요한 요소 중에 하나인데, 제 옷이 되게 많은데 행거가 없으면 다 옷을 걸 수가 없어서 굉장히 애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는 어머, 모자가 하나 있고 <laughs> 너무 찌그러졌다. 모자랑 가방들을 이렇게 걸어놨습니다. 꼭 필요한 것들만 본가에서 가져와서 이렇게 가방들을 걸어놨습니다. 여기는. 옆으로 가보면 이제 생필품이랑 수건, 지금 빨래를 돌려서 수건이 하나밖에 안 남았어요. 그리고 이쪽에는 바지랑 치마, 청치마 같은 것들이 있고, 얘는 언제 들었는지 기억도 안 나는 아령이 있습니다. 이건 안 쓰는 고데기가 있고요. 그리고 옆으로 가보면 그냥 옷들, 옷걸이에 걸어놔야 하는 옷들이 걸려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그리고 이 구석에는 제가 공간을 정말 알차게 쓰는데, 이게 방이 좁으니까 공간을 알차게 쓸 수밖에 없어요. 무려 이 길다란 폼롤러와 요가 매트까지 알차게 들어가 있습니다. 물론 요가 매트를 언제 펼쳤는지 정말 기억도 나지 않아요. 그리고 일단 여기는 에어컨이 있고, 빨래를 걸어서 말릴 수 있는 봉이 있는데, 저는 보통 건조기를 돌리기 때문에 이렇게 자주 사용은 하지 않습니다. 저의 침대입니다. 어떤가요? 아주 핑크핑크하죠? 저희 방의 굉장한 인테리어 중 한 부분을 차지하고 있는데요. 참고로 이 행거도 행거, 침대, 책상, 그리고 냉장고가 이렇게 원래 있던 것들입니다. 침대 사이즈는 굉장히 작은데요. 딱 한 사람이 누울 수 있는 사이즈입니다. 그리고 침대가 조금 딱딱해가지고 네, 한번 누워볼게요. 소리를 들으시면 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약간 이런 느낌? 이런 느낌이라서 너무너무 딱딱해서 그냥 자기가 힘들어서 제가 무려 여기다가 두툼한 이불을, 이게 원래 침대고요. 두툼한 이불을 한 겹, 극세사 이불도 한 겹, 그리고 매트까지, 그러니까 매트로 쓰는 것까지 한 겹, 그리고 그 위에 이불을 덮고 이렇게 지내고 있습니다. 이러니까 좀 살만하더라고요. 그리고 저의 애착 인형이 있고, 이거는 잘 때는 두고 사용하진 않는데요. 이제 기대서 좀 쉴 때 여기서 기대서 쉽니다. 그러는 용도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제 보통은 이거를 여기서 빼서 잘 때는 여기 두고 이제 쉴 때만 여기다 이렇게 놓고 쓰고 있습니다. 그 다음은 책상인데요. 이것도 원래 의자도 다 원래 있던 건데 그렇게 막 오래 앉아있진 않아요. 아무래도 오래 앉아있기는 의자가 좀 불편해서 그냥 할 일 있을 때 앉아있고, 귀여운 저의 최고심 마우스 패드, 그리고 노트북, 이것저것 있고, 여기는 액세서리를 제가 좋아해가지고 이렇게 한바탕 액세서리가 들어있는데 이게 뭔지 아시나요, 여러분? 이건 무려 반지 보관함인데요. 너무너무 귀여워요. 그 옆에 있는 이 조그만 애도 반지 보관함이 너무너무 귀엽습니다. 그리고 이것도 최고심, 너무 귀여운 최고심이고요. 그 옆에는 이제 아이패드랑 단 한 번도 이사 와서 단 한 번도 보지 않은 이북, 그리고 에어팟, 여기는 화장품들이 있습니다. 나름 정리를 해놓는다고 이렇게 구별을 해놓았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공기청정기인데요. 사실 잘 쓰지는 않습니다. 약간 공간이 좀 모자라서, 이거 왜 여기 있니? 네, 공간이 조금 모자라서 잘 쓰진 않는데 이렇게 하면 약간 이게 소리가 나면서 뭔가 공기가 이렇게 청정이 되는 그런 건가 봐요. 하지만 잘 쓰지 않습니다. 소리도 자, 끄겠습니다. 원위치하고, 네. 그 옆에는 냉장고가 있습니다. 냉장고 안에는 <laughs> 무려 물과 마스크팩이 들어있습니다. 이상입니다. <laughs> 저절로 다 챙김. 네, 집에서 뭘 잘 안 먹어가지고 그렇게만 들어있고, 저는 오늘 다 써버린 깍티슈 굉장히 필수품이죠. 유산균이랑 건조기 돌리려면 잔돈이 필요해서 잔돈이고요. 친구가 줬던 컵누들인데 아직도 안 먹었어요.
그리고 이것저것 있고, 여긴 이제 드라이기랑 고데기 이런 게 있어요. 다이슨 에어랩 너무 좋아해요. 너무 짱짱 애용하고 있고, 이건 저번 주에 타임스퀘어 가서 받은 귀여운 쿼카 친구들입니다. 이거 물티슈가 있고 좀 청소하는 중이었어가지고. 네, 방은 이 정도면 된 것 같아요. 크기가 얼마나 하냐면 딱 여기에 이제 사람 하나 누울 정도가 나오는, 그러니까 그 요가 매트를 하나 딱 깔면 이제 공간이 없어요. 딱 그 정도 공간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이제 여기는 화장실인데요. 화장실 한번 들어가 봅시다. 어머. 네, 화장실이고요. 약간 이렇게 생겼습니다. 한번 들어가서 볼까요? 여기는 이제 샴푸랑 바디워시 같은 거 놔뒀고, 여기는 샤워볼이랑 양말 빨 때 자주 세탁기에 넣어서 돌리던 건데 지금은 양말을 많이 안 신어서 이제 꽤 쓰지 않았던 것 같아요. 쓴 지 조금 오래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돌면 짜잔! 세면대가 있고 여기 샤워기가 이렇게 연결돼 있어서 여기서 이렇게 샤워를 하곤 한답니다. 비누도 빨래비누랑 그냥 손 씻는 비누, 컵, 그리고 클렌징 폼이랑 치실이랑 치약이랑 칫솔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살짝 거울이 더럽지만 그 고시원의 화장실은, 제가 살고 있는 고시원의 화장실은 이렇게 생겼답니다. 그리고 화장실에 창문이 하나 있는데요. 좀 미스터리한데 열면 벽입니다. 그래서 그냥 닫아놓고 살고 있습니다. 네, 좀 미스터리한 창문이었습니다. 닫아주고 이렇게 순식간은 아닐지도 모르지만 룸투어가 끝이 났는데요. 어떠셨나요? 뭔가 생각했던 고시원이랑은 조금 다르지 않나요? 저는 좀 한 두 군데밖에 안 가보긴 했는데 여기가 되게 괜찮다고 생각이 들어서 여기로 들어왔거든요. 좀 깔끔하고 그리고 무엇보다 이렇게 화장실이 분리되어 있는 느낌이 좋았어요.
그래서 두 달간 굉장히 잘 살았던 것 같습니다. 나름 침대도 굉장히 마음에 들었어요. 제가 약간 이런 게 꾸미는 걸 좋아해서 그런지 약간 핑크톤으로 싹 맞춰준 느낌? <laughs> 그런 게 있어가지고 그래도 고맙게 잘 살았던 것 같아요. 그리고 굉장히 방음이 괜찮은 편이에요. 저는 살면서 그렇게 막 말소리 같은 거에 시끄럽다고 방 안에서 느껴본 적이 거의 없었고, 복도에서는 조금 들리는데 근데 방에 들어오면 정말 잘 안 들리는 편입니다. 그래서 그런 거에 크게 스트레스 안 받고 살았던 것 같습니다. 네. 또 뭐가 할 말이 있을까요? 가격은 한 달에 40만 원이고 보증금이 10만 원 있습니다. 보증금은 이제 돌려받는 거니까 상관없고, 그리고 공과금 관리비는 일체 없습니다. 그러니까 40만 원만 내면 됩니다. 그래서 위치는 잠실이고요. 잠실 굉장히 번화가에 있어서 그냥 가격은 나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이제 주방이 없다는 점? 그리고 세탁기랑 건조기가 공용이라는 점이 있는데 그래도 건조기가 있는 게 진짜 좋은 것 같아요. 또 요즘 같은 여름에는 빨래 말리기가 힘들잖아요. 그래서 저는 무조건 건조기를 돌리는데 이따 건조기 돌리는 것도 보여드릴게요. 그래서 저의 룸투어는, 고시원 룸투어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시청해주셔서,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